유명한, 네, 유명한 흑인 토크쇼 호스트 사회자인 오프라 윈프리가 오프라 윈프리 저번에 했었지.
유명한 미국의 흑인. 오프라 윈프리. 아, 어, 오프라 윈프리.
announce 말했죠. 뭐라고 했냐면 그녀가 mistreat 했다고 말했죠. Treat이 뭐였죠? Treat? Treat.
Treat, treat, treat 치료다.
치료하다, 대하다라는 얘기도. Mis는 bad라는 뜻이야. 잘못 다루어졌다. 잘못 대하줬다고 얘기한 거죠. 그죠? 어디서? 쇼핑하는 동안. 어디서 쇼핑하는 동안? 비싼 가게에서. 취리히에. 그치?
취리.
스위스의 취리히. 그래서 취리스, 그러니까 취리히에 가 있는 비싼 가게에서 쇼핑하는 동안에 직원들이 자기 잘못 대했나 봐. 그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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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에 따르면, 오프리가 말한 것을 말한 거에 따르면, 그녀는 부탁했죠.
오프라가 말한 거에 따르면 그녀는
뭐라고 부탁했어? 그 판매하는 여자, 여자에게 부탁했죠. 뭐 해달라고? 그녀에게 보여달라고.
핸드백을 보여달라고.
비싼 핸드백을 보여달라고 부탁한 거죠. 그런데 판매 여자가 거절했죠.
혼돈. 아, 거의.
그렇죠? 그러면서 말한 거죠. 뭐라고 말한 거야? 이 백이 너무 비싸다고 말한 거야. 그 흑인이니까 이거 못 살 거라고 생각했던 거지. 인종차별 얘기한 것 같아. 그지? 그 다음에 오프라는 말하죠. 뭐를 말하냐면 그 여자는 그, 그녀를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지. 뭐로, 뭐로?
유명한
유명한, 그 유명 인사로서 알아차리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흑인이 와서 사달라니까 못 살 걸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드러낸 거죠. 뭘 드러낸 거야? 그, 그, 그녀의 discriminatory, 차별하는, 그죠? 인종차별하는 뭐를? 인종차별적인 어, 생각을 드러내게 됐던 거죠.
생각,
그지? 이것이 이슈인데 어떤 이슈야? 오프리가, 오프라가 말했던 이슈죠. 자주. 그죠? 근데 어떤 assumption, 가정. 근데 어떤 가정? 근데 어떤 가정?
사랑,
네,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의 색깔이 결코 이럴 거라는 가정이죠. 그치? 어, 뭐니?
Prosperous.
네. 그래서 어디?
B번에 prosper.
Prosperous. 충분히 번영한, 돈이 많은 이런 뜻이거든요. 성공한.
그러면
이 번. 충분히 결코 뭐하지 않았다는, 충분히 그 번영하지 않았다는, 돈이 많지 않다는, 뭐 할 만큼?
아닌 것 같아.
살 만큼, 명품 제품을 살 만큼, 뭐 B번이죠.
약간 오우.
명품 제품을 감당할 만큼 충분히 내 돈이 많지 않다는 가정이죠. 색깔, 그 유색 인종이 이런 가정이죠.
근데 미리 풀어보는 거 아니에요?
그죠?